음, 어떻게 하지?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들어야 되나? 이렇게 들어야 되나? 안녕. 진짜 잠깐 킨 건데, 아주 잠깐 킨 건데 제 생일이 끝났어요. 생일 끝났는데 너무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고맙다는 말 하고 자러 가려고 잠깐 켰습니다. 질문? 행복한 하루였나요? 네, 행복한 하루, 아주 행복한 하루 보냈습니다. 멤버들이랑, 멤버들도 엄청 다 축하해주고, 그리고 토미가, 토미가 그리고 카톡으로 타미힐피거 티를 보내줬는데, 자기 이름이 토미여가지고 타미 입을 때마다 토미 기억해줬으면 좋겠다고 보내준 거예요. 진짜 너무 귀엽죠? 그래서 너무 감동받았다는 사실. 헤헤. 이거 질문이 이렇게 많이 볼 수 있구나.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생일 전광판 그거도 다 보고 왔는데 제가 지금 제 폰으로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보여줄 수가 없네. 어떡하지? 근데 진짜 다 보고 왔다는 거 감사합니다. 이거 전해주러 왔어요. <laughs> 이거 뭐야? 다, 질문에 누가 이런 질문했어요. 공주님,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요정같이 귀여운 울 공주님 내가 지켜줄게요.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언제든 달려갈게. 시켜줘 공주님의 명예소방관. <laughs> 감사합니다. 명예소방관 시켜드릴게요. 이거 너무 웃긴데? 이런 질문 너무 웃겨.
음. 그리고 은비 언니가 한우 사줬어요. 은비 언니가. 역시 강자랄 아니냐고. 한우를 사줬다고요. 이것도 자랑하려고 왔어요. 아주 행복한 생일을 보냈다고요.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은 빨리 갈 거예요. 그냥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서 잠깐 킨 거라는 거. 역시 비밀 친구. 그럼요. 평생 비밀 친구죠. 아주 한우를 왕창 사줬다고요. 언니 어디예요? 집이에요. 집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곧 자러 갈 거예요. 사실 씻어야 돼. 지금 아직 안 씻었어. 어머, 내 잠옷 안 보이려고 했는데 보이네. 어머, 가려야지. 여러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주 행복한 생일이었어요. 안녕. 바이바이. 잘 자요.